나도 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빨리 가자, 윌러프. 상황이 안 좋은가 봐.
리신 빼면서 해야 돼? 가면서. 아유 잠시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와 다행이다. 킬 먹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뭐 한라인 버리고 땄으니까.
소개할게. 내 절친 윌러프야.
어 이거 되겠어? 나 눈덩이가 없는데. 일단 각오는 있거든? 형들? 아이고 잠시만. 야 위험했다.
익숙해지지 마.
어우 야 절대 킬 먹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
혼자 일해.
그런 사람 아니에요.
만들자.
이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거 한번 와볼래 리신 형? 맞췄는데? 아 안되겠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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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모험은 계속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저럼 죽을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뭐 잡았으니까 나쁘진 않아요. 잡았으니까. 더블유 빠졌다 이거. 더블유 빠졌으면은 잡을만 하죠? 이런 식으로 라인 클리어까지 깔끔하게 해주면서 bottom 쪽은 시야가 없으니까 요거는 top으로 한번 가볼게요.
먼저 먹은 사람이 임자. 신들도 신들이 만든 세상도 사라졌어.
마공점 돌면은 한번 바로 굴려봐야겠다.
이제 화염도 가고 이야기가 우리를 이끄는 횃불이, 나의 노래가 추위를 뚫고 내 백작가는 불꽃을 일으키지.
갑니다. 아 근데 이번에 감전 버프된 거 진짜 너무 좋기는 하다.
아, 뭐 사실 엄마 노래긴 하지만.
잡을 수 있지 체포님. 그렇지. 아 너무 좋아. top에 체포님 있으면 그냥 top은 이겼어. 질 수가 없음 진짜. 재앙이다.
영웅의 눈에 번뜩이는 이빨이 보이고 그 다음은 나중에 얘기해줄게, 윌러프.
오케이. 이거 탈리아 아직 플래시가 안 돌았을 것 같거든? 마공점 있어가지고 탈리아가 반응하기 어려워요 생각보다. 근데 해버렸네? 나이스. 잡아. 그렇지.
학살 중입니다.
좋아요. top 갈게요. 게임 빨리빨리 굴려야 돼 이거. bottom 비상이야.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이 게임 내가 집도한다. 캐리 가능.
길찾기 하면 또 우리 윌럼프지.
어? 탈리아 욕심부린다.
모르는 것 빼곤 다 알거든.
폭을 욕심부리지 탈리아야. 일로와. 피해주고요. 이러면 궁도 아낄 수 있을 것 같은데? 대신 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웅은 아주 용감하고 힘이 센 사람들이야. 비결이 뭔지 알아?
어? 야 도와줘! 맞아줘야 돼! 맞아줘야 돼!
그거 말고.
와, 살벌한데? 다시 한번 가볼까? 이거 피업하고 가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을 것 같은데?
우리의 힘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
가는 중. 그냥 레오나 죽여. 카이사 줄게요. 웬만하면. 아이고 근데 그럴 틈이 없네. 이거 탈리아 올 거라서 생각해야 돼, 얘들. 아이고 잠시만.
제압되었습니다.
이즈리얼 이거 포탑 욕심 부린다. 아, 나 못 봤다. 이러면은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거거든. 이게 마공점이지.
이 수염으로 널 묶어버릴 수도 있다고.
어, 셰프님 단단해가지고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거 한번 가볼게요. 탈리아 지금 난입하고 더블유 빠졌거든?
무지막지 엄청 큰 눈덩이다.
무조건 잡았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기동신 나와서. 탈리아야 혼나야겠지.
쌀
아시고요. 체포님 어시도 들어갔죠? 어, 미드 싸운다. 바로 갑니다. 탈리아, 뒤에 탈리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나 갇혔어, 얘들아. 내가 갇힌 게 아니고 카이사가 갇혔는데.
우리 연말 컨텐츠 해보자.
이거 뒤에 케넨 슬탄한데 지금?
너랑 일곱 하나, 나랑 일곱 둘.
어디에 들켰지? 위치 확인이 안 되네.
따뜻하게 입어. 곧 추워질 거니까.
그래도 할만하지 않을까. 상대방이 다 딸피라서. 아, 먹음직스러운데 진짜 저거. 살짝만 가보자. 아니 이게 맞아? 나 일단 살았어.
넌 정말 하고 싶은 거 있어? 귀를 보는 거라고?
더블 킬.
그건 모험이 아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나름 이득 본 것 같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삼 대 이 교환했네? 잘만 걸리면은 진짜 괜찮을 수도 있거든요? 이동속도가 나쁘지 않게 걸렸는데, 아이고 잠시만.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너무 아파. 나이스. 어, 그렇지. 세분님 너무 좋고. 좋아요. 이렇게 빠지면은 일 대사 교환이지. 되나 이거?
제일 신나는 일이 뭔지 알아, 리하우?
나 눈덩이가 없어가지고.
너하고 같이 있으면
나이스. 어우, 좋아요. 이러면은 용까지 먹을 수 있겠네. 미드 한타 하려 한다. 살짝만 가볼게요. 꽤 빠르거든? 데미지 살짝 넣어놨어.
너도
더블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와, 팀 너무 잘해준다.
아군이
세포님이어가지고 사실 top이 너무 든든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용감하면
아니면 이거 한 번 더 걸어도 괜찮거든?
몰스 고블린이다!
더 걸자. 이거 눈으로서 그냥 강제 이니시 될 것 같은데?
저것 봐! 아까
그죠? 이게 눈으로 가지고 상대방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어 바론 가다가 그냥 뒷발차기 된단 말이지?
이게 다
그거 잘랐으니까 바론 갈까?
아, 정말 싫다니까.
아니면은 이거 그냥 다시 미드 한번 걸어도 돼. 이게 눈으로서 가능하거든 이런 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그렇지, 다 잡아. 끝내지는 못할 것 같고.
수호하는 거대한 생명체, 자신의 과거에 상처를 입은 끔찍한 괴물.
어, 뭐야, 뒤를 틀, 뒤에 텔 탔는데? 어, 또 한타 열렸다. 이러면 바로 갈게요. 뒤에 체포님 있어가지고 체포님 지금 엄청 단단하거든?
전장의 화신.
잡았네요. 그렇지. 그지? 아, 근데 이번 판 top 바뀌었으면 졌을 것 같은데 체포님 있으니까 너무 든든해.
게임
와, 쭉쭉 올라간다. 십삼 층 갈 수 있겠는데? 딜량 일 등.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일 신나는 일이 뭔지 알아, 리하우?
케인이어가지고 인베는 무조건 가야 돼.
너하고 같이 있으면 무슨 일이든 다 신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와, 맞았다! 레오나 E? Q? E Q? Nice.
퍼스트
와, 야, 이거는 진짜 엄청 이득 받는데? 케인인데 케인이 킬 먹고 게이지까지. 너무 좋은데요? 스펠도 하나도 안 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의 확보도 라는 소리 내고 있어. 가운데 주는 선물이야. 그래, 마법도 쓸 줄 아는 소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밀라프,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가 해냈어, 밀라프! 소리대 어깨에 타고 있으면 모험가 여러분, 겁내지 말아요. 어, 벌써 끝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가 하나 까딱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투명해질지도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내 눈에 너는 보일 거야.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와, 근데 제가 이번에 이번 시즌 들어가지고 누누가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누누를 좀 재밌어 해가지고 많이, 제가 좀 게임을 할 때 많이 말없이 할 때도 많을 거예요.
거미가 공기를 가르며 움직이면 강철이 번떡이 거미줄로 단단히 쌓여있지. 여덟 개 다리에는 발톱과 털이 잔뜩 나 있고 그 위험한 그물로는 산 재물을 끌어들인다네.
왜냐면 진짜 이번 시즌 목표를 십 등으로 잡고 갈 거기 때문에 말 많이 하면 조금 이제 집중력도 떨어지고 실수가 좀 나오는 것 같아서 약간 당분간은 영상에 말 좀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 제가 챌린저 천 점, 아니 랭킹 십 등을 꼭 찍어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나도 가는 중. 와, 아칼리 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단 혼내줄 거야.
감동이야. 누누한테 이렇게 해주는 사람 있다고?
응.
안되겠다. 난 이거 보답하러 가야겠어. 아직 용탐도 아직 아니니까 요거는 보답하러 딱 갈게요.
따뜻하게 입어. 곧 추워질 거니까.
아칼리 형이 아까 나 킬 챙겨줬잖아. 나도 챙겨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칼리 형 이렇게까지 날 이번 판 무조건 이긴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칼리를 위해서라도. 어? 그거 돼? 일단 나도 가볼게. 플래시만 없으면 잡을 것 같긴 하거든요? 맞았고요. 케인, 아이고 미안하다.
전장의 지배자,
좀 내가 많이 세네. 어? <laughs> 코르키야.
전장의 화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면 안 되지. 누나 앞에서 텔포를 타면은 죽어야 돼.
지금 소리 하는 거지?
미드 걸리려나? 살짝만 가볼까요? <laughs> 아, 아깝다.
소리가 제일 좋았어요?
앞으로 벨트 쓰고 싶었는데 죽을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나이스. 천천히. 누누는 눈덩이가 본체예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 더블
나이스. 이것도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티에프 한번 해야 되거든?
비행기가 영화로 나왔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좀 애매하다.
서리대 추억. <laughs> 재밌지?
내가 궁이 없어가지고 큰 도움을 못 줬네.
완전 빵 터졌으면서.
어? 비에고야. 와드 욕심 부려? 모아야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행이다. 와, 내가 먹나 싶었네 또 이걸.
영웅은 아주 용감하고 힘이 센 사람들이야.
무조건 킬 양보 해야 됩니다.
비결이 뭔지 알아?
끝났다. 그지? 와, 근데 이번 판 진짜 행복하게 게임했네. 원래 제가 top 걸렸는데 아칼리가 양보를 해줘가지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오케이, 쭉쭉 올라갑니다.